안녕하십니까. 김주연입니다. 국민의힘은 4월 총선에 4선 의원인 박진 전 외교부 장관을 서울 서대문을 지역구 후보로 전략공천했습니다. 정영환 공천관리위원장은 21일 서울 여의도 중앙당사 회의를 마친 뒤 서울 2곳과 경기 2곳의 우선 추천, 세종과 경기 등 3곳의 단수 추천 후보를 발표했습니다. 박 전 장관은 자신의 지역구인 서울 강남을에 공천을 신청했다가 당의 재배치 요청을 받고 서대문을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스타 강사 레이나로 알려진 영입 인재 김효은 씨는 경기 오산에, 박진웅 전 대통령실 행정관은 서울 강북을에, 박용호 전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 위원장은 경기 파주갑에 각각 우선 추천을 받게 됐습니다. 경기 고양정의 김현아 전 의원과 화성갑의 홍형선 전 국회사무처 사무차장, 세종갑의 류제화 변호사 등 3명도 단수 후보로 확정됐습니다. 지역구 현역인 대구동을 강대식, 대구 수성을 이인선, 강원 춘천 철원 화천 양구을 한기호 의원 등은 경선을 치르게 됐습니다. 이로써 이곳들을 포함한 총 13개 선거구가 경선 지역으로 추가됐습니다.